빠세호 빠세호 하! 호! 하! 호! 하! 호! 하!
빠세 빠세 빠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박수! 박수! 아, 박수! 박수! 호! 아호! 마세호! 마세호! 마세 마세 마세호! 밝은 인사해주시는 분한테 무료 주유권 드리고 있거든요. 자, 박수 한번 하면서 예! 예! 하나, 둘, 셋, 김치! Go, go, go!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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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우!
마세, 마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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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인사해서 나쁜 건 없잖아요.
서로 먼저 인사하시죠.
기분 좋게 인사하면서 합시다.
내가 먼저 인사하면 직원들 서비스가 달라져요. <laughs>
주유소뿐만 아니라 어디서나 서로 인사하는 사회가 되면 더 좋은 사회가 되지 않겠어요?
우리 서로 인사해요.